안녕하세요. 양비단의 살며 생각하며 코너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며 생각할 수 있는 화두를 던져준 그리스의 철학자, 아테네 출신이죠. 그분이 던진 우리가 살며 생각해야 될 화두, 그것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들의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그가 던진 살며 생각할 문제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한 곳은 놔두고 상처 부위만 노리는 파리떼처럼 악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장점은 무시한 채 단점만 찾으려고 혈안이 된다. 착한 사람들이 일반 문제를 무관심하게 대한 형벌은 악한 사람들의 지배를 당하는 것이다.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행동을 하였느냐에 따라 그의 행복이 결정된다. 남에게 행복하게 해주려 했다면 그만큼 자신에게도 행복스럽다. 자기 자식에게 맛있는 것을 사주고 그가 좋아하는 것을 보는 것은 부모의 기쁨이다. 이는 형제간, 친구간, 이웃간, 나아가 낯선 사람 사이에도 공통되는 이치이다. 남에게 관대하였으면 내 마음이 넉넉해지지만 만일 인색하였으면 그만큼 내 마음도 좁아진다.
남을 때린 자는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법이다. 남에게 친절하고 관대한 것이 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유일한 길이다. 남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또한 행복해진다. 이 사람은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입니다. 또 이분이 남긴 생각할 화두가 있지요. 겉모습은 속임수이다 라는 말과 시작은 그 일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명언을 남기시기도 했습니다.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의 살며 생각하며 그가 던진 화두를 생각하는 날이었습니다.